할렐루야. 10월 9일 토요일입니다. 원래 토요일은 시편과 찬양을 저희가 하나님께 드렸는데 룻기를 마무리하기 위해서 오늘 토요일인데도 룻기 3장 말씀을 읽고 3장 문제풀이로 룻기 3장을 다시 한번 재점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룻기 3장입니다. 찬송가 585장으로 하나님께 찬양 드리시길 바라고요. 하나님 말씀은 룻기 3장 1절에서 18절입니다. 구약성경 405쪽에 있습니다. 룻기 3장 1절 말씀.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하여 하지 않겠느냐. 네가 함께하던 하녀를 둔 보아스는 우리의 친족이 아니냐. 보라, 그가 오늘 밤에 타작마당에서 보리를 까불리라. 그런즉 너는 목욕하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입고 타작마당에 내려가서 그 사람이 먹고 마시기를 다하기까지는 그에게 보이지 말고 그가 누울 때 너는 그가 눕는 곳을 알았다가 들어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우라. 그가 네 할 일을 네게 알게 하리라 하니. 룻이 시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하니라. 그가 타작마당으로 내려가서 시어머니 명령대로 다 하니라. 보아스가 먹고 마시고 마음이 즐거워 가서 곡식단 더미에 끝에 눕는지라. 룻이 가만히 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웠더라. 밤중에 그가 놀라 몸을 돌이켜본즉 한 여인이 자기 발치에 누워 있는지라. 이르되 네가 누구냐 하니 대답하되 나는 당신의 여종 룻이오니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이는 당신이 기업을 물을 자가 됨이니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내 딸아, 여호와께서 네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네가 가난하건 부하건 젊은 자를 따르지 아니하였으니 네가 베푼 인애가 처음보다 나중이 더하도다. 그리고 이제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네 말대로 네게 다 행하리라. 네가 현숙한 여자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 참으로 나는 기업을 물을 자이나 기업 물을 자로서 나보다 더 가까운 사람이 있으니 이 밤에 여기서 머무르라. 아침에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려 하면 좋으니 그가 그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행할 것이니라. 만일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리라. 아침까지 누워있을지니라 하느니라. 룻이 새벽까지 그의 발치에 누웠다가 사람이 서로 알아보기 어려울 때 일어났으니 보아스가 말하기를 여인이 타작마당에 들어오는 것을 사람이 알지 못하여야 할 것이라 하였습니다. 보아스가 이르되 네 겉옷을 가져다가 그것을 펴서 잡으라 하매 그것을 펴서 잡으니 보리를 6번 대어 룻에게 지어주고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룻이 시어머니에게 가니 그가 이르되 내 딸아 어떻게 되었느냐 하니 룻이 그 사람이 자기의 행한 것을 다 알리고 이르되 그가 내게 이 보리를 6번 대어주며 이르기를 빈손으로 내 시어머니에게 가지 말라 하더이다 하니라. 이에 시어머니가 이르되 내 딸아 이 사건이 어떻게 될지 알기까지 앉아있으라. 그 사람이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아멘.
1번 시어머니 나오미는 룻을 어떻게 할 계획입니까? 재혼을 시킬 계획이죠. 보아스하고 결혼을 시킬 계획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2번 나오미가 며느리 룻에게 시킨 일은 뭡니까? 3절 4절에 나오죠. 너는 목욕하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입고 타작마당에 내려가서 그 사람이 먹고 마시기를 다하기까지는 그에게 보이지 말고 그가 누울 때 너는 그가 눕는 것을 알았다가 들어가서 그의 발치이불을 들고 거기 누우라. 그가 네 할 일을 네게 알게 하리라. 룻에게 보아스의 이불자락 들고 들어가서 함께 잠자리에 함께 누우라 그렇게 시킨 거죠. 3번 보아스는 어디에서 잠을 잡니까? 곡식단 더미의 끝에서 잠을 잡니다. 4번 네가 누구냐고 묻는 보아스에게 룻은 뭐라고 대답합니까? 9절에 나는 당신의 여종 룻이오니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이는 당신이 기업 물을 자가 됨이니이다. 네가 누구냐 이렇게 물으니까 룻이 당신의 여종 룻입니다. 내가 이렇게 하는 행동은 당신이 기업 물을 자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대답을 한 거죠. 말하자면 책임져라. 뭐 그런 얘기죠. 5번 룻은 언제까지 보아스의 발치에 누웠다가 일어납니까? 새벽까지입니다. 사람들이 서로 얼굴을 알아보기 이전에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집으로 돌아오죠. 보아스가 그렇게 시켰습니다. 6번 룻이 사람이 알아보기 어려울 때 일어나 집으로 돌아온 까닭은 보아스가 시켰기 때문이고, 보아스는 혹시나 기업 물을 1순위에 있는 사람이 기업을 무르겠다 했을 때 자신과 룻이 밤에 함께 있었다 그러면 나중에 큰 문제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것을 사전에 예방하기 위해서 참 룻에 대한 배려가 깊고 벌써 룻을 마음에 두고 있다는 사실도 충분히 읽어볼 수 있습니다. 7번 보아스는 룻에게 무엇을 주어 보냅니까? 보리를 주어 보내죠. 당시에 두 과부가 굶주리고 있으니까 이 굶주림을 세심하게 잘 살핀 거죠. 정말 대단한 보아스입니다. 이런 보아스를 만나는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룻이 보아스를 만나서 그의 인생이 역전된 것처럼 오늘 저희도 우리의 영적 보아스를 만나서 영원한 삶, 부활의 놀라운 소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제 주님 원하옵기는 육적 보아스를 만나게 하셔서 저희의 이 땅의 삶이 천국으로 변화되고 화가 변해서 복이 되고 모든 저주가 하나님 앞에 축복으로 바뀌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기적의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붙잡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고 거룩한 주일을 마음 품고 기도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